달콤한 목욕이 시작된다. 다양한 향으로 하루의 피로를 날려보세요. 아니 웬걸, 총 12종의 향으로 구성된 에페이오스 배쓰밤 선물 세트를 사용해봤어요. 각각의 bath bomb은 정말 다양한 색과 향을 자랑하는데요. 그날 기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재미가 있답니다. 욕조에 넣으면 은은한 향이 퍼지면서 물 색깔도 변하고 부드러운 거품이 생기는데요. 목욕 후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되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저는 특히 라벤더 향이 좋았어요. 패키지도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완벽한 제품이에요. 여러분도 힐링 타임을 원하신다면 꼭 체험해보세요. 다음 리뷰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. 아니 웬걸, 휴식을 위한 완벽한 아이템 프레즈 배쓰밤 천연 입욕제 선물 세트를 리뷰해볼게요. 패키지에서 향긋한 과일향이 퍼져나오는데요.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 가능해서 남녀 모두에게 딱이에요. 일회용 포장이라서 여행 갈 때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답니다. 이제 욕조에 물을 받아볼게요. bath bomb을 넣으면 화사하게 퍼지는 색과 함께 거품이 올라오는데 이 느낌이 정말 최고예요. 완전히 힐링 타임이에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이제 간편하게 고급스러운 스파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입욕제가 등장했어요. 바로 개별 포장 10팩 거품 입욕제 올데이 커스터블 버블바입니다. 각기 다른 향으로 구성된 10개의 패키지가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욕조에 넣자마자 풍성한 거품이 올라오는데요. 피로가 확 날아가는 느낌. 특히 자연 유래 성분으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답니다. 그날의 기분에 따라 향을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가끔은 특별한 나만의 힐링 타임을 가져보세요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